한병대님 사연입니다. 영혼일기 칠 화 동네 영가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오늘 새벽 다섯 시쯤 수경매가 내 방문을 두드리곤 다른 영혼이 집에 와 있다는 것을 알렸다. 그렇게 일어나서는 사람과 영혼 다섯 명이 함께 앉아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녀는 새벽에 일어나 대영이와 재천영의 밥을 차려주었는데 재천영이 그 영혼에게 같이 밥을 먹자고 제안했다고 한다. 재천영은 다른 영혼이 집안에 들어오면 본능적으로 감지한다. 그래서 그 영혼이 들어온 것을 알고 붙잡아 그녀도 감지하는지 알아보려고 한 것이다. 물론 그녀는 감지하고 보기까지 했다. 이름은 대성이고 나이는 서른세 살. 우리 집에서 오십 미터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는 곳에 미용실이 있는데 거기서 살고 있다고 한다. 그 미용실 여주인은 나이가 육십 정도 되었는데 열심히 교회 활동을 하고 있고 물론 영혼을 느끼지는 못한다. 그녀가 다니는 교회는 주로 헌금을 받는 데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영적인 수준을 높이게 하기는 힘들다고 했다. 우리 집이 동네 영가들 사이에서 소문이 났다고 한다. 아침마다 밥을 차려주는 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본 거라고 했다. 그러나 재천영은 대성영을 앉혀놓고 알아듣게 이야기했다. 여기는 우리 집이고 어느 영혼도 발을 들여놓을 수 없어. 그러니 이 집에서 살 생각은 하지 마. 이왕 왔으니까 엄마가 밥은 차려줄 테니 먹고는 가라. 정이 그리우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면 받아는 주겠지만 그 이상은 안 돼. 밥을 차려주자 대성영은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시간을 끌길래 재천영이 다시 말했다. 그렇게 먹으면 엄마가 상을 치우니까 빨리 먹어. 그렇게 후다닥 밥을 먹어 치웠는데 아마도 밥을 먹으면 금방 가야 되니 가기 싫어서 그랬던 모양이다. 그리고 저승에 가고 싶으면 보내줄 테니 얘기해라. 이 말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이승에 대한 집착이 아직은 남아있어서 그럴 것이다. 이런 식으로 타이르듯이 얘기를 하고 보냈다. 비교적 착한 영가인 것 같았다. 재천영이 말했다. 앞으로도 계속 다른 영들이 달라붙으려고 할 거예요. 그럴 때마다 잘 얘기해서 보내든가 말을 안 들으면 강제 천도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미용실에 있으면 먹을 것은 있어도 뚜껑이 덮여 있으면 먹을 수가 없다. 물론 사람이 먹을 때 같이 먹을 수도 있지만 구차하다. 그래서 누군가가 음식을 차려주면 고마운 것이다. 그런데 항상 보고 있으면 제천영은 반말을 하고 다른 영들은 존대를 한다. 영들의 세계에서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고 누가 영적으로 강한가가 중요한 것이었다. 제천영은 강한 영이기 때문에 어떤 영이든 감히 대적할 수가 없는 것이다. 제천아, 대영아. 수경매의 부름에 대영이는 가끔 엄마에게 불평을 한다. 아니, 내가 이 집에 먼저 와서 살았는데 우리 부를 때 나부터 불러주면 안 돼? 알았어. 수경매는 웃으며 대답했다. 대영이는 아직 어린아이의 티를 벗어나지 못했다. 낮에도 다른 여자 영혼이 왔었다. 수경매와 대영이 제천영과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대영이가 갑자기 외쳤다. 너 누구야? 스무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 영혼이 수경매의 눈에 보였다. 그러자 제천영도 단호하고 냉정하게 말했다. 여기서 당장 나가! 구경하러 왔어요. 동네에서 소문이 자자해서 어떤가 하고요. 여자 영혼은 얌전하게 말했다. 참 정겨운 느낌이 드네. 너무 좋아 보인다. 여자 영혼의 말에 수경매가 물었다. 넌 몇 살 됐니? 열아홉인가 스무 살 정도 됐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디서 살고 있는데? 아래 정류장 앞에 새로 생긴 마트요. 열한 시만 되면 적막감이 흐르고 조용해요. 거기엔 나 혼자밖에 없어요. 너는 잠도 안 자니? 많이 안 자고 조금만 자고 일어나면 돼요. 대략 이런 정도의 이야기만 나누고 조용히 갔다. 제천영은 법률 공부를 마치고 천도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다. 천도를 직접 할 수 있도록 공부하는 것이다. 나는 적극적으로 찬성했다. 남한테 맡기는 것보다는 스스로 불쌍한 영가들을 천도할 수 있으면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인간에게 해코지를 하는 악령들은 잡아다가 강제로 끌고 가게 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다. 제천영은 스마트폰도 공부하고 있다. 인터넷 검색까지는 할 수 없지만 그 안의 기능인 문자, 메모 등 인터넷과 관계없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다.
팔월 삼십일 새벽 네 시 사십 분경 또 수경매가 내 방문을 두드렸다. 영혼 세 명이 와서 얘기하고 있다고 한다. 우리 집 소문을 듣고 온 것이었다. 일단 이들의 프로필은 다음과 같다. 송재현, 삼십삼 세. 죽기 전 집은 미아 사거리 근방. 이미래, 삼십칠 세. 집은 자양동. 이삼순, 사십일 세. 원한이 많다. 수경매가 자고 있는데 싸늘한 느낌이 나서 물었다고 한다. 영혼이니? 저 보여요? 영혼은 그렇게 대답을 했고 대영이를 불렀다. 대영이가 있어야 확실히 보이고 들리기 때문이었다. 오늘은 영혼과 사람 총 일곱 명이서 이야기했다. 나는 자세한 것은 물어보지 않았다. 이들이 현재 사는 곳은 집 근방의 에이마트인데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고 내가 가끔 반찬이나 식료품을 사는 곳이다. 이들은 이미 내가 거기서 쇼핑하는 것을 여러 번 봤고 알고 있었다. 이들이 원하는 것은 한결같이 저승으로 가는 것이다. 이승에서 이렇게 자신들을 보지도 못하는 사람들과 섞여 살기 싫고 마트엔 먹을 것은 많지만 전부 포장이 되어 있어서 먹기 힘들어 포장이 안 된 과일 같은 것만 먹는데 이렇게 살기도 싫다는 것이었다. 또한 여기서 환생을 하는 일도 쉽지 않은 일이다. 제천영은 나래영과 제등영을 포함해 열 명 이상의 영혼을 천도하게 도와줬다. 천도를 한번 하는 데는 사실 그냥 그렇게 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일단 저승사자들이 먹을 밥을 차리는데 돈이 들어간다. 제천영이 천도를 부탁하는 곳은 계룡산에 있는 여승들만 있는 절인데 그들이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돈이 많은 것도 아니다. 그래서 일단 셋을 한꺼번에 보낼 수는 없고 한 달에 한 명씩 보내는 것으로 결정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대화를 마치고 가라고 했는데 가기 싫어했다. 대영이나 제천영처럼 이렇게 사람한테 대접받고 사는 것이 너무 부러웠던 것이다. 하지만 이들도 잘 설득을 해서 보냈다. 수경매는 가끔 새벽에 대영이와 동네 편의점으로 간식거리를 사러 가곤 한다. 거기서 대영이와 대화를 하는데 남들이 보기엔 혼잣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편의점 알바가 이상하게 쳐다보기도 한다고 했다.
내가 미쳤다고 생각하겠지? 그런데 오늘 새벽에 쇼핑할 때는 그 알바가 반갑게 인사를 하더란다. 그리고 대영이와 대화를 하며 쇼핑을 하는데 그가 다가오더니 물어봤다고 한다. 저기 아줌마, 뭐가 보이세요? 아, 예. 사실은 제가 영혼과 살고 있어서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같이 쇼핑하러 나와요. 아, 그러시구나. 저도 영혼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아마 그 친구도 귀신이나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모양이다.